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신나게 놀자. Science, Technology, Economy, Strategy 등을 고민하면서 노는 곳입니다. 기후 위기 극복하려면 에너지 전환해야만 한다는 이런 시대적 특수에다가 러시아로부터 에너지 안보 확보해야 하는 유럽의 안보 특수가 더해져서 전 지구적으로 LNG 산업 붐을 어, 이룰 조짐입니다. 카타르와 미국은 물론이고 캐나다, 말레이시아, UAE 등이 모두 최근 LNG 산업 그 크게 성장시키려는 이런 움직임이 보입니다. 이거는 가까운 장래에 FLNG, 그 다음에는 LNGC 이런 거 신규 발주를 의미하게 됩니다. 수주의 유력한 후보자가 삼성중공업 아닌지 아래에서 검토해 보겠습니다. 캐나다의 세다 LNG 프로젝트, 이게 삼성중공업이 블랙앤비치와 컨소시엄으로 FLNG 사전 설계 작업 FEED 지금 수행 중입니다. 금년 초에 영상으로 다룬 적 있죠. 어, 위치는 사진의 구글 지도 보시면 키티맷이라고 어, 연산 한 삼백만 톤 내지 사백만 톤, 저장 용량 이십오만 cubic meter고 대략 한 이십오 년 그 가동 연수로 이렇게 설계 중인데, 최근에 캐나다 에너지 심포지엄에서 매우 주목할 만한 전망이 제시됐습니다. 캐나다 최대 가스, 가스 파이프라인 업체 엔브리지 CEO, 아주 그 미남, 미남, 미남입니다. 미남, 호남형입니다. <laughs> 사진에. 그동안 잠자고 있던 캐나다 LNG 산업이 이제 막 깨어나는 것 같다. 이런 취지로 말을 하면서 Gas and L N G is going to be key to global energy. 예? 전 세계 에너지 그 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분야가 바로 엘엔지가 될 것 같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Canadian L N G is a jewel. 예. 지금까지는 아무도 그 캐나다 LNG 산업을 주목을 하지 않았는데 지금부터는 완전히 보석처럼 빛날 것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캐나다는 엘엔지가 너무너무 싸고 생산 가능성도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LNG 가격 보면은 그 비티유가 그 BTU 단위로 볼 때 아시아가 지금 한 삼십삼 불 가량 하는데 북미는 육 불이라는 겁니다. 캐나다 서부에서 태평양만 딱 건너면 가격이 대략 여섯 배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한국의 배민이 말이죠. 그 짜장면 배달할 게 아니라 LNG 배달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석탄을 가스로 대체함으로써 온실가스 배출을 현저히 감소시킬 수 있고 재생에너지의 간헐성을 보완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수단이 엘엔지입니다. 예. 아시아와 유럽에서 가스 가격 치솟고 있고 에너지 안보가 점점 더 중요해지면서 캐나다에서 엘엔지 산업이 앞으로 본격적으로 성장할 것 같다. 이런 말을 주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까지 엘엔지가 한 사십 퍼센트 성장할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십이, 이십오 년까지, 이십오 년 한 사십 퍼센트 성장할 거라는데 이십오 년이면 그냥 내일 모레 아닙니까? 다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 같다. 이거 제 말이 아니고요. 이 분야의 글로벌 저명 선수가 공개적으로 하는 말입니다. 예. 그래서 러시아 가스를 줄이려는 유럽을 이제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미국 혼자서 하는 게 아니고요. 캐나다, 카타르, 유에이이 등이 공개적으로 지금 다 같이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겠죠. 예, 캐나다에서는 지난 한 십이 년간 엘엔지 사업이 그냥 올스톱된 상황이라고 합니다. 엘엔지 설비 허가 받은 게 이천십 년에 한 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한 태평양 연안에서 열여덟 건, 대서양 연안에서 몇 건 이렇게 추진되었는데 그, 그 이후에 그 이천십 년 중반경에 엘엔지 가격이 폭락했었잖아요. 그 팬데믹 직전에. 그때까지 전부 다 철수해버렸다는 겁니다. 이거 돈 안 되니까. 유일하게 진행 중인 게 지금 그 삼성이 하고 있는 백팔십억 불짜리 키티매트, 어, 브리티시 콜롬비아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사진에서 보신 거 위치에 있습니다. 이게 이제 연말경 본계약 추진할 예정이고요. 순차적으로 그러면 LNGC 신규 발주로 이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자, 원래 계획은 대략 한 이십육 년경 가동하는 걸로 이렇게 추진되고 있었는데, 어, 다른 뉴스로는 그 내륙 지방에 그 가스, 그 파이프라인 건설이 지연이 돼 갖고 요건 그, 어, 그 프로젝트 계약 기간을 지금 연장 신청을 했다고 이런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 자, 이보다 적은 이제 캐나다에서 진짜 중요한 것은 지금 조건 외에 한 백육십억 불짜리가 지금 추진 중인 사실이 이번 심포지엄에서 공개가 되었다는 거고요. 그래서 뭐, 어, 몇 가지 회사 이름이 쭉 나옵니다. 어, 대표적인 회사가 우드 파이버 엘엔지 프로젝트, 어, 요 조건에서 대략 이제 그 이게 캐나다 같으면은 엘엔지 쪽에 이렇게 허가 같은 게 잘 안 나왔는 모양이에요. 근데 금년도 한 육억 불 정도 그 승인이 돼 갖고 조만간 전부 다 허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런 사실이 이제 공개가 된 거고, 어, 더 중요하게 보이는 것이, 그러니까 Northern BC, 브리티시 콜롬비아 그 주에 있는 그 북쪽 내륙 지방이죠. 그게 내국에 있는 가스업자들이 다 동맹을 맺어서, 동맹 맺었다는 게 이제 엘엔지 비즈니스를 공동으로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다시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엘엔지 이 프로젝트가 계속 그 신규로 추진될 것 같다. 이게 안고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기다리다 보면 캐나다발 FLNG, 그 다음엔 LNGC 수주공시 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캐나다 같은 경우에 현재 어떤 그 어, 허들이 되고 있는 게, 문제가 되는 게 내륙 가스전에서 태평양 연안까지 그 가스 수송할 파이프라인 건설이 요게 좀 그 발목을 잡는 것 같습니다. 음. 러시아로부터 에너지 독립 확보하겠다. 결국 이십일 세기 에너지 독립전쟁인데 이게 지금 유럽에서 진행 중입니다. 예. 요 중심에 선 게 독일 아니겠습니까? 러시아 가스를 파이프로 받던 거를 이제 다른 곳에서 엘엔지로 어, 배로 실어와야 한다. 뭐 이게 핵심인데, 그래서 카타르하고 장기 계약을 이미 맺었다는 것이고요. 음, 그래서 카타르에도 지금 어, 정설공사에 더 추가 공사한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 번 지금 다루었습니다. 그 이번에 카타르 갔던 그 독일 장관하고 이유 장관 두 분이서 이제 카타르 가서 어, 부탁을 해서 이제 계약한 거고, 바로 이제 유에이이로 건너가서 다시 이제 같이 부탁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에너지 산업의 특징은 지금 가동 중인 설비는 이미 주인이 다 있다는 겁니다. 예, 독일에 새로 더 주기 위해서는 설비를 더 늘려야 합니다. 그래서 유에이이가 엘엔지 수출 능력을 지금의 두 배 이상으로 몸집을 확 키우겠다 이겁니다. 예. 자, 유에이이 있는 곳이 그 Gulf of Oman, 그 오만 그, 어? 만 아닙니까? 여기 이제 에너지 유에이이의 에너지 수출항 그 푸자이라가 있는데, 예? 연산 한 구백오십만 톤 정도로 한 개 더 만들어 보자는 겁니다. 지금 있는 거 두 배 정도, 아예 하나 더 만들자는 겁니다. 예, 수출항을. 저 엘엔지 수출항을 저 정도로 만들어 버리면은 그 안에서 엘엔지를 더 퍼올려야 하잖아요. 예, 더 만들어야 하잖아요. 예. 그래서 에이엔, 에이디엔오씨, 에이디엔오씨, 아부다비 국립 오일 컴퍼니인데 유에이이의 그 국가대표 선수 아닙니까? 이거 에너지 분야, 오일 가스 분야의 국가대표 선수입니다. 지금 수출 능력이 연간 한 육백만 톤 정도 된다는데 두 배 이상 늘려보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십육 년까지 대략 한 천이백칠십억 불 정도 투자를 한다는 것이고, 이와 별도로 어, 추가해서 사하가스전 확장을 위해서 이백억 불 또 투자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추가되는 가스 생산 능력이 일 매일 그러니까 쓰리 비씨에프, billion cubic feet겠죠. 그래서 음?
요게 그러니까 가스만 요 정도 되고 지금 오일을 저렇게 그 늘렸으니까 오일, 오일 퍼올릴 때는 그 가스가 또 부가해서 나옵니다. 이 부생가스죠. 이 정도 그 추가 그 능력이 up된다, 올라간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한마디로 카타르가 가스에 특화를 해서 요즘 잘 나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에이이 입장에서는 아, 저 우리도 할 수 있는데 <laughs> 하면서 배가 좀 아팠겠죠. 예, 그래서 유에이이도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어, 우리도 가스로 돈 좀 벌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유에이이의 핵심 수입원으로 엘엔지를 그 주목하겠다. 엘엔지를 핵심 수입원으로 키우겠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예? 물론 현재 최종 투자 결정 내려진 건 아니고요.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제 순차적으로 그 프로젝트 진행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유에이이발 엘엔지씨 대량 발주 뉴스가 도배될 즈음에는 삼성중공업 주가 대략 뭐 한 오만 원 이상에서 신나게 놀고 있기를 그 바라겠습니다. 예. 뭐 그때쯤 되면 배당도 나오겠죠, 뭐. 예. 자, 구글 지도에서 사바와 사라왁 지명을 보시기 바랍니다. 말레이시아 가스산업의 중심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말레이시아 대표 그 가스 선수는 페트로나스 아닙니까? 글로벌 랭킹 한 사 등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사바 해상에 삼성중공업과 일본 제이지씨 컨소시엄이 만든 에프엘엔지 두아, 두아가 현재 열심히 지금 가스 퍼올립니다. 연산 백오십만 톤 규모로 퍼올려서 말레이시아에 달러 지금 왕창 벌어주고 있습니다. 가스값도 올랐으니까 싱글벙글 하겠죠. 저 인근에 말레이시아가 에프엘엔지 한 개 더 짓기로 한 겁니다. 예? 하나 있으니까 돈을 지금 어, 저만큼 벌고 있으니까 하나 더 지으면 더 벌 거 아닙니까? 뭐 그런 얘기죠. 그 프로젝트에 이제 하려면 당장 에프이이디부터 해야 되니까 Front End Engineering Design, 예, 사전 설계 작업인데 이것부터 해야 되는데 이 작업 삼성중공업하고 일본 제이지씨 컨소시엄이 수주받아서 지금 진행 중입니다. 예, 이번에는 연산 이백만 톤으로 왕창 늘린 규모입니다. 이렇습니다. 그런데 요 그, 어, 에프이이디 이 작업에는 경쟁자가 이탈리아의 사이펨하고 후동중화입니다. 요 컨소시엄이 같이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금년 말에 본계약 체결될 가능성 제가 여러 번 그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이번에 그 사바 지역 가스 개발회사 에스오지디씨하고 페트로나스가 저 사업, 에프엘엔지 사업을 에? 대략 한 이십억 불 정도 추진하기로 양해각서 체결했다고 최근에 어저께 뉴스가 나왔, 나온 것이죠. 예.
지금 이게 말레이시아에서 세 번째로 하는 에프엘엔지입니다. 에, 이것도 지금 이번에 에, 다시 나온 그 보도에서 확인된 것이 금년 말에 최종 투자 결정한다. 그 다음에 이십육 년경에 본격적으로 음, 그 가동한다 이겁니다. 이 두 가지 사실이 다시 확인이 됐고요. 즉 계획대로 하고 있다 이런 뜻이고, 이게 가동되면은 페트로나스 가스 공급 능력은 지금 연산 이백칠십만 톤인데 사백칠십만 톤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야, 거의 뭐, 어? 뻥 좀 치면 두 배네요. 자, 이걸 연말에 삼성중공업이 수주할 것인가, 이게 이제 핵심입니다. 예. 현재 가동 중인 두 척의 그 페트로나스의 에프엘엔지, 하나는 사투라고 대우조선이 만든 거고, 또 그 두아, 사진에서 보는 두아가 삼성이 만든 겁니다. 삼성과 제이지씨 컨소시엄이죠. 지금 프로젝트 에프이이디 입장에서 대우는 탈락을 했었고요. 그래서 삼성 제이지씨 팀하고 이탈리아 사이펨하고 중공의 후동중화 팀이 지금 그 설계하고 있는데, 자, 후동중화는 이 분야에 경험이 없죠. 이번에 실적 한번 올리려고, 즉 이력서에 한 줄 넣으려고 지금 사활을 걸고 그냥 막 중공 국가가 다 동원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일 무서운 거는 덤핑이죠. 적자라도 좋으니까, 적자 나면 국가, 그 중공, 그 공산당이 보존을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적자라도 좋으니까 이력서에 한 줄 넣으려고, 어? 그래서 일만 맡겨주면은 무료 봉사하겠다고, 어? 막 이런, 이런 자세로 영업하지 않겠습니까? 아, 좀 신경 쓰이죠. 어, 그런데 지금 그 삼성중공업은 그 엘엔지 이쪽 분야 지금 꾸준하게 계속, 음? 기술 축적하고 있습니다. 에프엘엔지의 핵심 기술 중에 하나인 바로 계류 시스템, mooring 시스템입니다. One side spreader라고, 예, 특허도 받고 특허도 내고 출원하고 미국의 성급 인증도 받았다고 최근에 발표했습니다. 이게 그 가스 액체로 만들어야 되고 액화시키고 자연적으로 기화되는 그 손실가스 최소화시키면서 오랫동안 저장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안전하게 하역시키고, 그 모든 과정에서 지금 그 바다 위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해상의 모든 악조건 가운데서도 그 공장이 흔들림이 없이 안전하게 계류시키는 기술, 예? 이런 기술, 어? 삼성중공업이 거의 최계, 세계 최고 수준으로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 프로젝트는 말레이시아가 최대 규모입니다. 지금 있는 거 두 개 합쳐서 이백칠십만 톤인데 이번 거는 이백만 톤입니다. 그래서 내가 페트로나스 사장이라면 이거 누구한테 이 막중한 일을 맡기겠습니까? 어? 저는 삼성중공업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서 만든 엘엔지 그 배달을 해야 되니까 이제 배가 필요한 거죠. 가스 운반선. 그래서 페트로나스발 가스 운반선 발주가 지금 대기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슈퍼사이클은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 그 푸틴이 지 말대로 안, 안 한다고 폴란드하고 불가리아로 보내는 가스관을 지가 잠갔다는 건데 저거 음? 등신짓 아닙니까 저거? 예? 집 앞 그릇, 지가 깨는 짓거리 아닙니까? 그럴수록 유럽이 러시아 가스를 아웃시켜야 되는 이유가 추가될 뿐이고요. 예. 고통은 러시아 국민에게 돌아가리라고 생각됩니다. 예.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